만들어.
안녕하세요.
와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자, 여기 신문이 한 장이 있습니다. 아무 이상이 없는 신문, 그리고 컵, 그리고 맛있는 더치커피. 아, 한번 먹어볼까요? 먹고 싶죠?
맛있어요?
네.
<laughs> 미안합니다. 이따 한 잔 드릴게요.
네.
자, 제가 이 신문을 이렇게 한번 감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깔때기 모양을 만들었어요. 아무것도 없죠? 자, 이제 여기에다가 컵을 넣고 커피를 따를 거예요. 어, 근데 컵을 잘 못 보셨구나. 자, 다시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. 아무 이상이 없는 컵입니다. 어, 박정 선생 보고 계세요?
네.
어, 잘 보고 계시는구나.
네.
그 다음 어떻게 하겠지? 아, 커피를 부어야죠.
커피를. 네.
네.
자, 붓겠습니다. 자, 어떻게 부을까요?
쪼르르.
그렇죠. 아주 똑똑합니다. 쪼르르 붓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갑니다. 쪼르르 붓겠습니다.
Oh my God.
어.
컵 안 넣으셨네요.
어머.
어떡해?
어, 큰일 났네.
어, 어,
어, 샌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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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샌다.
꼭 잡으세요, 꼭 잡으세요, 꼭 잡으세요.
어, 어, 그러면 안 됩니다.
샌다.
어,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
컵을 빨리 해야지요.
빨리.
빨리, 빨리 컵을 넣으세요.
지금요?
네. 어,
컵을?
어.
음, 어쩔 수 없어요.
될까요?
네.
음, 한번 해보세요.
어, 그럼 한번 넣어보겠습니다.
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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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, 아, 잠깐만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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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넘친다, 넘친다. 어.
으, 괜찮겠죠?
샌다.
자, 그러면 여러분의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서 마법의 신호를 줬습니다. 아! 서프라이즈.
서프라이즈.
궁금하죠?
네.
Unbelievable. 궁금하죠?
네.
하나, 둘, 셋 외쳐주시겠어요?
네.
하나, 둘, 셋.
짜잔!
와! Oh no!
서프라이즈!